아니, 진짜.
아무것도 없다고!
오빠, 오빠, 시민이든
뿡뿡뿡뿡뿡뿡뿡. 뿡뿡뿡뿡.
빨리!
마피아든 좀만 캄 다운 해줘. 알았, 알았지?
뿡뿡뿡.
아, 빨리, 아, 빨리, 아, 엘비사 빨리 줘봐.
뿡뿡뿡.
너 움프 줄게.
똥똥.
아, 뭐야, 이거, 엉덩이.
똥똥똥똥.
저리 가! 씨! 야, 빨리, 야, 줘봐, 야, 줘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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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서 줘봐, 빨리.
알았어. 줄 테니까 줄게. 자, 줬어.
도망, 도망쳐!
그러니까 오빠 제발.
야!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알로아. 알로아가 저렇게 싸가지가 없지 않거든, 알로아야.
생각 고맙습니다. 해솔이 햄버거 백 개 초몽이.
안 봐도 알아.
어, 애한테 막
형, 저 원래 좀
땅년님
자극시키고 막
친해지면은 그래요.
다섯 개 처먹지?
아니, 일단은, 오일도 방지님이,
감사합니다.
경훈이 쫄게 하려고 막 싸가지 없다 그러고.
오일도 방지님이 일단은,
응.
응.
생각 고마워요.
사이다는 존나 노처녀 히스테리 부려가지고, 분간이 안 가니까 안 줬을 것 같아. 시민이야. 그럼 나는 처음 해봐서 나한테 안 줬을 거고.
맞아, 난 시민이야.
그리고 경훈이 아니면 해솔인데, 경훈이가 자꾸 몰아가고,
해솔이가 경험자라서 그러면
그 논리면은 저도 아니죠. 저도 처음 하는 건데.
그치? 맞아. 경훈이도 처음 하는 건데.
응.
야, 해솔이네, 해솔이네.
저 아니에요!
야, 일단 해솔이 죽이고 시작하자.
아니.
뭘 죽이고 시작해, 이 멍청아. 답텐 가야 되니까 생존 십.
<laughs>
게임 이해한 거 맞아?
저 아니에요.
어, 맞아.
응.
저 아니에요.
아, 그냥 애초에 이제 짝을 자르고 가는 거지.
일단은 서로 의심하지 말고 파밍할 때까지는 진짜 같은 팀이다 생각하고 하자.
응. 응, 우린 팀이다. We are team.
친하게. 응. 이상하게 경훈이 같은 생각이 들긴 해.
아, 나도 경훈이 같아.
너무 조용해졌어, 경우님.
나 원래 조용해.
아닌데?
음. 자기가 굳이 시민이라고 이렇게 애써 막 이렇게 피하지 않아.
응.
약간 찔리는 것 같아. 경훈이가 되게 착한 애란 말이야. 그래서 거짓말을 잘 못하는 거야.
아직 게임을 이해 못해서 그래.
<laughs>
확실하게 이해를 못해서.
음,
이번 판 해보면 딱 느끼실 거예요.
음.
응.
경훈아, 너 마피아야?
야, 근데 마피아가 전에 죽어,
잠깐.
어.
죽었는데, 우리끼리 막 의심하고 죽일 수도 있겠네, 그럼 시민끼리.
응, 맞아요.
생존 십에서 죽일 수 있다고 몇 번 말하냐?
<laughs> 그럴 수
어?
아, 그니까 마,
있어.
몇 번 말하냐고.
마피아가 아닌데, 마피아가 아닌데 죽일 수도 있는 거잖아.
일부러 모르는 척 하는 건가?
네.
뭐야, 이, 뭐야?
아니, 너 아까 룰 이해 못했다 그러면서 왜 또 혼자 다 이해한 척하냐?
경훈이 그 정도는 아는 거고, 지금 감을 못 잡, 어떤 식으로 가야 되는지 모르는 거지, 오빠.
아니, 방금은 알아야죠.
저 뒤에 위에 이제. 나 핸들이, 브레이크가 고장났어.
어떡한 거야.
뭐야, 언니 왜 이래요? 어, 죽일라 그런 거 아니지?
아니야,
어, 경훈이,
죽일라 그런 거 아니지?
멍청아. 턴이 안 됐어.
경훈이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여기로 대놓고 지나가는데?
아니야, 아니야. 턴이 안 됐어. 아니야, 아니야.
어.
턴이 안 됐어.
야!
탈락.
경훈아, 우리, 우리는 아니다.
의심하지 마.
내가 봤을 때 해솔이 아니면 사이다다. 방금 움직임으로 나
저,
아니야, 아니야.
캐치했어. 아, 캐치했어, 나.
저 아니, 저 아니에요!
아니야.
경훈이는 아니야.
자, 근데 저였으면 가서 죽었죠.
저 진짜 아닙니다.
멀리서 봤.
우리 여기 짤파 할 거야. 짤파 하자. 안전하게 가자.
오케이.
오빠 뭐해? 오빠 왜 아봉이야?
아, 나 지금 채팅창 보고 있었어.
어.
로족에 있다, 로족.
우와!
뭐야? 뭐야?
뭔 소리?
뭐야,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애나?
뭔 소리?
뭐야? 뭐, 뭔 소리야, 이거?
와, 로상이 nice, nice,
뭔 소리?
뭐야?
nice, 던져! 감사, 리액션 하지 말아요. 아, 네.
<laughs>
좋겠다.
<laughs>
좋겠다.
아, 진짜 애가, 진짜 애기다, 진짜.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아, 나 요즘 차를 막 삼백육십 도 잘 돌린다니까.
뭐야, 로석이, 와, 총기 클라스.
어, 떨궜다. 보급 떨궜다. 언니 쪽에.
어? 오케이. 이거 먹어도 돼.
멀어, 멀어.
언니 쪽에 떨궜어요.
나는 되게 가까워.
어.
뭐야, 이거. 응, 욕심 난다.
야, 해솔, 너 탄 몇 발 있어? 탄 몇 발 있어?
저 삼십에 구십이요.
나 삼십 발만 줘.
몇 발 있으세요?
야, 얘, 얘 마피아야, 얘 마피아, 얘 마피아.
아! 아!
내놔, 빨리, 빨리 내놔, 빨리 내놔.
잠시만요! 아저씨!
한 개?
뭐야?
한 개. 얘가 마피아네, 얘가. 빨리 내놔, 다 내놔, 빨리.
아저씨!
빨리 내놔, 탄
아니!
뭐야, 팀 킬했어?
내놔.
아저씨가 저 죽였어요.
아니, 다, 아, 마피아 내놔. 마피아 아니, 빨리 내놔.
아저씨, 저,
빨리 내놔. 아, 얘가 탄, 탄 좀 나눠달라니까 안
오빠, 내 뒤에 손님
아니,
준다니까?
온다! 내 뒤에
아저씨,
어, 그래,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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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손님 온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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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아저,
내 뒤에 손님 온다!
야, 빨리! 탄 좀, 탄, 탄!
아저씨, 아저씨, 버렸어요.
아, 빼! 아니, 빼면 되잖아! 왜 싸울라 그래?
아저씨, 아저씨,
야, 너 이거 먹어, 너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아저씨.
빼면 되잖아.
저, 저 다음 기절 때 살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저씨? 잠깐만, 야, 너, 너, 잠깐만. 야, 뭐 아저씨?
아,
아니, 아니,
너 마피아 맞지?
괴롭히지 마, 오빠!
아니, 아!
너 아저씨, 맞지? 아저씨? 아, 얘 나, 차기, 차기
가죠?
네, 알겠, 알겠어요, 삼 초.
떨어뜨려. 얘가 마피아 같아. 너 마피아 맞지?
아니, 근데 왜 팀 킬했어?
나 또 죽었어.
어, 얘가 마피아라니까. 어, 내가 봤을 때 얘가
나 또 죽었어.
아이, 그러면 안 된다니까, 이씨, 똥매너, 진짜, 씨.
마피아야.
또 죽였어. 도망쳐.
아,
붙어있으면 안 되겠다. 도망가. 도망가.
해솔아, 도망가!
미안, 진짜 너 마음에 안,
도망가!
도망가고 있지 마!
그냥 마음에 안 들었지.
<laughs> 도망가!
저리 가요, 퇴! 이래, 침 뱉어버려!
저리 가요! 저 엄마가 이상한 사람 따라가지 말라 했어요.
아니, 확kill 안 냈잖아.
침 뱉어버려, 씨.
<laughs> 도망쳐.
확kill 안 내면 되는 거잖아.
그래도 기절, 기절하면 빨리 죽잖아요, 빨리.
아, 얘가 마피아라니까, 내가 봤을 때.
뭐야, 이거.
얘 어차피 탑텐 가면 죽일 거야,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너무
아, 이 오빠
얘, 얘 마피아야.
진지하게는 보지 마세요. 다 그냥
미쳤나봐.
아니야. 해솔이가
재미삼아 하는 겁니다.
너무 오버하는 게 이 오빠, 내가 봤을 때 마피아인 것 같아.
마피아야. 아니,
그니까.
일부러 기절 스택 채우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일단,
맞아. 기절스택, 일부러 기절스택 싸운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여자는 믿으면 안 돼. 야, 경훈아. 아까 파밍한 거 못 느꼈어?
아.
나는 네가 마피아가 아니라는 걸 이제 알았거든?
아.
내가 봤을 때는 해솔이가 마피아라니까?
저 아니에요.
뭐가 파밍하죠? 뭐, 뭘 이상하게 어설프게 몰아가는 게 다
잠시만, 저
아, 아니야, 아니야.
오빠, 이거
튕겼어요.
아니야, 마피아야.
마피아야.
언니, 언니랑 저랑
튕겼어요.
경훈, 어.
뭉쳐야 돼. 언니랑 나랑 뭉쳐야 돼.
오케이. 아니, 경훈이도 지금 느낄 거야.
저기,
응.
아, 저 튕겼어요.
혼자, 괜찮아, 괜찮아.
어, 오케이. 천천히 들어와. 얘 어딨어?
네, 들어갈게요.
오케이. 안전, 안전.
오케이.
어, 어, 씨, 왜 피가 안 달지?
아니, 경훈아.
왜 피가 안 달지? 야, 들었어? 들었어?
네?
들었어?
태규 오빠 너무 의심스럽지 않아?
아니, 왜 피가 안 달.
아니, 그러니까 저 형 왜 저래요, 오늘?
그러니까. 아니, 뭐야, 총소리 왜?
경훈씨, 경훈씨도 때리고 있어요.
뭔 소리야?
땅균 경훈님도 때렸어요.
몰아가지 마! 피가, 피 안 달잖아. 피 안 달잖아. 뭔 소리야? 에임 연습하고 있었는데.
경,
태규 형 죽이고 시작할래요, 저희 그냥?
태규 오빠.
저 그냥 죽이고 시작하죠.
그러니까, 태규 오빠.
죽이고 시작하죠.
오빠는 지금 마피아가 아니어도 약간 지금 일 순위야. 오빠 게임을 이해했다면, 오빠가 만약에 마피아잖아?
<laughs>
오빠 존나 티내고 있어, 지금. 만약에
맞아.
어, 내가 마피아야.
오빠 시민이야.
오면 다 죽임.
오빠 또라이야.
어.
<laughs> 오빠, 오빠 만약에 시민이잖아?
오기만 해봐. 진짜 오기만 해봐. <laughs> 오기만 해봐!
오빠 그냥 도라이야.
내가 지금 오기만, 야, 총, 총 집어넣어, 총 집어넣어, 야!
<laughs>
총 집어넣어.
미쳤나봐.
어!
미쳤나봐, 이 오빠.
나 아직 중학교래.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 이 오빠, 이 오빠 진짜 이해 못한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요.
내 주위에 오지마.
것 같아, 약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내 주위에 오기만 해봐.
우리 됐어, 됐어, 됐어. 우리 세 명이 뭉쳐.
아무, 아무도 못 믿어.
우리 세 명이 뭉쳐.
아무도 못 믿어!
너무, 너무,
오지마, 아무도 못 믿어.
우리 세 명이 뭉쳐.
너무.
아무도 못 믿어.
<laughs> 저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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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핫소리, 핫소리.
경훈님 던졌어요.
어?
너가
어, 뭐야.
뭐야?
던졌잖아.
터졌어, 터졌어. <laughs> 음.
아니, 근데 브레이크 소리. 우리 밑에.
브레이크?
어디?
몰라, 브레이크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렉 아니야, 렉? 차 렉?
야, 경훈아, 너 배율 있어?
아니, 괜찮아요.
저 팔 배 있어요.
너무 진지하게 안 보셔도 돼요.
이거 껴봐, 이거 껴봐.
저도, 전, 전, 전 괜찮은데.
저 이거 보정기 다 있는데.
야, 이달 총 뭔데? 나 줘, 나 줘.
<laughs> 오빠 쪽 뭔데?
너 마피아지, 빨리 내놔. 마피아 아니면 내놔.
아, 뭐 미쳤나봐, 이
마피아 아니면 내놔.
아, 조끼다.
오빠는.
이 새끼.
아니,
야!
아, 이거 스나, 스나 소음기 건데요?
야, 이 깡패 새끼야!
<laughs>
야, 너 마피아지 내놔.
아니, 오빠.
야, 야, 따이사 빨리 내놔. 야,
총체적 난국,
그러니까 오빠.
따이사를 안 준다고?
총체적 난국.
따이사를 안 준다고?
와, 이 오빠.
야, 일 등 하기
이
총체적 난국이다.
싫어?
오빠는, 이 오빠는 그냥 도라이야, 도라이.
야, 아, 일 등 하고 싶으면 내놔. 야, 너 마피아라니까? 아, 얘 마피아야. 아, 내가 봤을 때는 얘 마피아.
그냥 이,
야! 마피아 아니면
총체,
와.
빨리 내놔.
총체적 난국이다, 총체적 난국.
죽인다, 죽인다. 빨리 내놔. 야, 마피아 아니면 내놔.
오빠, 나 막,
너 마피아잖아, 빨리 내놔.
저 사채, 사채업자 같아, 사채업자.
마피아 아니면 내놔.
아, 진짜로요. 이 오빠가 만약에 진짜 시민이잖아?
마피아 아니면 내놔.
그럼 그냥 도라이야. 그냥, 그냥, 그냥 저, 오빠.
마피아 아니면 내놔. 마피아 아니면 내놓으라 했다, 진짜. 아, 빨리 내놔. 아, 마피아 아니면 내놔.
아니, 알았는데, 오빠, 잠깐. 오빠, 알았어, 알았는데.
아, 마, 마피아 아니면 내놓으라고. 너 마피아 맞지? 빨리 내놔.
저 사백, 아니, 미친놈아!
<laughs>
이야기를 때리면 어떡해, 오빠. 오빠.
마, 마피아 아니면 내놔. 너 마피아 맞지?
아, 진정해봐. 이 오빠 약 빨았어? 잠깐만, 왜 이래? 잠깐만, 오빠.
야, 팀킬하고 내가 가져간다, 빨리 내놔. 빨리 마피아 아니면 내놔.
아니, 오빠, 오빠.
아, 마피아 아니면
일부러 저러는
갑자기,
내놓으라고.
건가?
갑자기 너무
아니, 이 오빠 안 되겠다,
마피아 아니면
정신이,
여러분.
내놓으라고.
오빠 그냥 죽어라,
어!
이거 봐!
야!
오빠. 오빠 그냥 룰을 어길게.
이년! 야! 아니, 야!
아니, 오빠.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아니, 야! 야! 야!
나이스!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
야, 씨발! 야, 잠깐만! 야, 탑텐 아니냐?
오빠.
빨리, 야!
사배율 줘봐. 엠투포 줄게.
다 배우러!
저
나 오빠를 못 믿어.
없어!
조끼, 저 조끼 좀.
나 배율 아무것도 없어!
저 조끼 좀 주세요.
오빠, 아니, 잠깐만.
저 조끼 좀요.
아!
<laughs>
아, 아니, 빨리! 아니, 뭐야, 씨!
저 조끼. 저 이랩 조끼 좀.
나 시민이라고, 씨!
오빠, 알았어.
아, 빨리
이랩 조끼.
오빠 시민이다.
살려! 아이,
아니, 미친.
아무것도 없다고!
오빠.
뿡뿡뿡뿡뿡뿡뿡.
오빠, 시민이든
뿡뿡뿡뿡.
빨리!
마피아도 좀만 쿨 다운 해줘. 알았, 알았지?
뿡뿡뿡.
야, 빨리, 야, 빨리, 야!
뿡뿡뿡.
엘비사 빨리 줘봐. 너 움프 줄게.
똥똥.
아, 뭐야, 이거, 엉덩이!
똥똥똥똥.
저리 가, 씨! 야, 빨리, 야, 줘봐, 야, 줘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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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사 줘봐, 빨리.
알았어. 줄 테니까 줄게. 자, 줬어.
도망, 도망쳐!
그러니까 오빠 제발 가만히 있어.
야! 배율, 배율이랑 탄 어딨어?
알았지?
배율 줄게. 배율 꼽혀 있어.
응.
탄 여기 있어. 삼십 발.
배율 없어, 배율 없어.
배율, 아, 뭘 없어. 내가 꽂아놨는데. 아, 아니네?
없다니까, 봐봐.
어, 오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먹어. 그리고 이제 좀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오빠, 마피, 시민인 거 알겠고, 마피아인 거 알겠으니까 가만히 있어.
아, 우리 친한 피자님 백 개 감사합니다.
저기 지나가요, 여기.
어디?
어디?
오빠, 게임하자. 탑 텐은 가야지.
그, 더블유 방향.
오케이, 오케이.
자리 좋다.
거기.
야야.
어, 해솔아, 여기 일, 일조끼 있다.
거기 보급 떨어진다.
감사합니다.
저 조끼 먹었어요.
이백, 이백구십.
언니 집에 일조끼. 먹었어?
조끼 먹었어.
이백구십에 보급 떨어져요.
아유, 감사합니다.
백구십.
야, 보급 앞으로 먹으러 안 갈게요.
잠깐만. 아, 약 좀 줘. 나 약 좀. 경훈아, 너 약 몇 개야?
나 이, 나, 나 이삼삼.
저 두 개요.
아, 나 좀 줘. 오빠가, 주, 오빠가 때려가지고, 나, 씨.
누나
뭐, 뭐
태경아,
저 두 개, 아,
필요한데?
나 약 좀 줘, 약. 나, 나 빵빵빵이야.
가요, 누나, 여기 누나 제가 드릴게요.
<laughs>
빵빵 일이었는데
누나,
여기란 정상.
오빠가 때려가지고 지금 내리, 어, 뒤에?
누나 뒤에, 누나 뒤에.
야, 여기 일 레벨 갑바 새거 있어.
어디, 어디?
팔각정에.
경호님인 거 아니야, 아니, 오히려?
두 개밖에 없는데 누나 하나 드렸어요.
나 일 빵빵. 오케이. 오빠, 나 일 빵빵.
일 빵빵. 여기 하나하나 떨어뜨려 놓을게.
네.
팔각정에.
오히려 경호님인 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조끼도 먹어.
아니, 드링크 두, 하나만 더 줘.
아니야?
아, 뿌렸다니까, 다 저기다가.
어딨어?
여기다가.
어디다?
여기다 뿌렸잖아, 여기.
해솔아, 약 많아?
야, 일단은 둘둘 나, 나눠져 있자.
저, 돌돌삼.
마, 마피아 년이.
근데 오빠, 나 드링크 진짜 하나만 더 줘.
몇 개?
나 빵빵빵이라니까.
돌돌삼.
일 빵빵이죠.
아, 내가 하나하나, 하나하나 떨궜다니까.
둘, 둘, 삼. 나 음료수 하나랑 진통제 하나만.
아, 이거 하나 더 줄게, 여기.
아니, 오빠 이, 삼, 뭐 삼이라며.
더는 안 돼. 더는 안 돼. 어?
드링크 하나만 줘, 진짜 드링크.
떨어졌잖아, 여기.
아니야, 나 하나 줘. 나 없어. 나 상자 없어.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제. 탑텐까지.
상자?
좀 이렇게 다져서
응.
왜 줬다 뺏어요?
가자. 태기 오빠, 이해했지?
내가 봤을 때는 진짜 해솔이가 마피아거든?
상자가 없어. 나 저거 줬어.
그래서 쟤랑 떨어져
응.
어, 왜 줬다
있어야 돼. 아,
여기다 넣어놨어.
뺏어?
진짜로.
진짜로?
어, 경호님 같은데?
어, 제가, 제가 마피아야.
뭐야?
야, 쏜다, 우리 쏜다.
쏜다.
저 집에 있다, 집에.
뭐야? 총알 들어왔다.
여여여여, 초록집, 초록집,
뭐지?
집 같은데?
초록핑집, 초록핑집.
오케이.
경, 경호님도
초록핑 집 아닌데?
아, 나 잠깐 진짜 모르겠네.
수상한데?
잠깐만.
저 집 쪽에서 났어, 소리.
아니야.
오빠, 오빠 지금 마피아 게임을 잘 몰라서 그러는 거 맞지?
능선아님 집.
태규 오빠 시민이지?
아, 산, 산, 산. 산에 있어, 산. 산에 삼뚝배기 삼 호.
삼호.
차 숨겨놓을게요.
한 대.
바퀴 터지니까.
뚝, 뚝배기 하나 깨놨어.
야.
오케이. 나 배율 없어. 가만히 있을게, 그냥.
어, 뚝배기 하나 깨놨어, 내가. 삼뚝. 삼뚝 두 개야.
저쪽도 에미사예요, 에미사.
난 진짜 시민이야.
조심.
야, 잠깐, 나 뚝배기 벗고 싸울게.
응.
내 거 먹기만 해봐.
아, 그니까 태규님 아닐 수도 있어.
안 먹어, 안 먹어.
경호님일 수도 있어. 아닌가?
야, 야, 너 마피아지, 내라, 야, 내라.
왜 나 그래?
쏜다!
아니야, 마피아 아니야.
야! 야! 뚝배기!
아, 나 바닥에 있길래. 아, 알았어.
경호님 너무 조용한데?
아, 오빠, 나 때리지 마. 나 진짜 피 없어.
아니, 내가 안 서, 아니, 집안에서 어떻게 때려?
아, 그래?
한 대 더.
오케이.
아, 저, 삼뚝이 몇 명이야, 저기.
배열 없어서 안 돼.
야, 차 온다, 차 온다!
차 소리, 차 소리.
차 온다, 차 온다.
건너오겠다, 건너오겠다.
아, 나 이제 에너지 드링크 한 개도 없어.
건너온다, 건너온다.
야, 온다, 온다, 온다. 나, 와봐, 와봐, 와봐. 쏘자, 이거 쏴야 돼, 이건 쏴야 돼.
난다, 난다, 난다요.
어, 싸, 싸.
기절. 차 터뜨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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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떠졌어, 떠졌어.
나이스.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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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자, 먹자. 쏜다!
아, 나 총 있어야 되는데.
저 멀어, 멀어. 능선, 능선에 쏘는 거 멀어. 멀어, 멀리 쏜 거야.
구상 먹어, 구상. 뭐야?
아, 야, 잠깐만. 아, 아, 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먹어? 아, 나 템 하나도 못 먹었어. 누가 다 먹었어?
누구야?
이거, 이거 피템 떨궈 놓을게요.
오케이.
피템 여기 떨궈 놓을게요.
뭐 핵이야? 뭐야, 이거?
핵 아니야, 핵 아니야.
뭐야, 포? 아니, 폰 뭐야?
나야, 나야. 연막, 연막, 나야, 연막, 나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층에 피템 떨궈 놨어요.
오케이. 구 밀리미터 없나?
배율 필요하신 분 있어요?
연사총이 한 개 더 없네.
나 왜, 나, 나는 괜찮아.
배율도 떨궈 놨어요, 일 층에.
몇 배야, 그거?
팔 배, 팔 배.
아, 나 팔 배 있는데.
깜짝이야.
총알 좀 먹을게요.
나는 그게 구 밀리미터가 없지, 왜?
어, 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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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핵소리 나는.
야, 뭐야! 이거 뭐야?
어디 핵, 야, 핵 아니야, 이거?
어디야? 핵, 핵 같은데?
그러니까 핵소리 같다니까?
일로 와봐.
뭐야? 핵소리 죽었네. 나 연막 갈게. 아, 연막이 하나도 없어.
아, 안 까지, 까지 마, 까지 마, 까지 마. 이 능선 아래야. 안 맞아, 안 맞아.
와, 나 이제 세 번째 기절이다. 나 다음에 죽으면 네 번째.
헐.
조끼 다 빠개졌어. 쟤, 어, 그 소음기 이상해.
차 쪽 차 터진 거.
좀 이상하다.
핵이다, 핵이다, 핵이다.
갑분싸다.
저거, 차 터진 거 있죠? 두 번째 차 터진 거.
응.
거기서 전진하고 있었어.
언니, 그 일렙 조끼 어느 집에 있었어요?
어, 지금 내가 바라보는 방향 집 있지? 첫 번째 집.
팔각정에 있어, 팔각정.
모퉁이.
여거, 여거, 첫 번째 거?
아, 팔각정에도 있대. 가까운 거.
아, 저 삼뚝 핵 아니네.
뭐야? 쟤 핵이야.
뭐야, 핵이야?
핵이야, 핵. 나 헤드 바로 맞았네. 나는 이거 치킨 먹어야 되는데.
와! 와!
뭐야?
뭐야, 이거. 아니, 말도 안 돼.
뭐야?
헤드샷 맞았어?
아니, 저거 스카스 맞고 갔어.
아니, 나 연막 없는데. 연막 뿌려서 진짜.
나 죽었어.
기절.
아, 아, 사스택.
핵기절, 핵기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핵 죽었어요.
해솔이 마피아인가?
핵 죽었대.
와, 지금 양아치 아니야, 저거? 스커스.
우리 이거 붙자.
아니, 뭘 붙어? 우리 서클 밖인데.
일부러 오른쪽으로 크게 돌았는데.
아닌데.
지금 어디 죽인 건데?
오른쪽으로 크게 돌았는데 죽였어.
그, 나무 바로 앞에 핵, 핵 죽였어요. 핵 죽였어요. 여기 핵 죽였어요.
그러니까 걔 잡아야지. 바사야?
죽였어, 핵 죽였어, 누나. 예, 아니, 아니, 기절 사망.
기절이 아니고?
어, 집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사망? 오케이. 들어가자. 아, 이거
뭐야, 어디서 쏜 거야?
나 마피아 아니야.
들어가겠어.
나 진짜 마피아 아니야.
나 조끼랑 막 뚝배기 다 터졌어.
응. 누구 때문 아니야.
일뚝 있어요, 누나.
핵이라서 그래, 핵이라서. 나 마피아 아니야.
어?
아!
아, 나 무서워서 가질 못하겠는데?
나 일부러 크게 돌았는데 스크스 맞고 죽었어.
핵 있다고 말했는데 왜 크게 돌아?
크게 돌았다가 죽었어.
나 집에 들어왔다, 쫄아가지고.
경훈이, 나 왜 이렇게 경훈이가 핵일 것 같다는 생각 갑자기 빡 들지?
설마 속일서 핵. 경훈 씨가 핵이라고?
아, 경훈이가 아까 그거였으면은 핵 안 잡았을 거야.
아니, 그러면 제가 바로 앞에 있는 핵 안 잡았죠?
아니지, 오빠 탑 텐은 가야 되는데?
맞아.
탑 텐은 같이 가는 거야.
맞아.
아, 그래?
경훈님일 수도
아, 그래?
응.
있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잠깐만.
아, 그래요?
아, 경훈이는 일단 아니잖아.
이해했다 그랬는데,
아, 그래요?
아니, 오빠, 오빠.
나,
분명 롤?
근데, 마피아는 그거 아니야?
오빠 진짜 시민이야?
어. 아, 내가 봤을 때 해솔이야. 저 나대다가 죽은 거라니까. 잘 죽어.
아니, 저 아니에요. 저였으면 탑텐 가서 다 죽였지.
야, 일단은,
소리야.
나였으면은 다 죽였어. 탑텐 가서.
아, 개인 플레이에 근처에 오지 마. 집 하나다 한 명씩 들어가.
집 하나씩 먹어.
아니, 근데 오빠 치킨은 먹어야지.
아, 그러니까 먹긴 먹어야 되니까 내 주위에 오면 나 일단 죽일 거야.
치킨.
난 시민이니까. 나 오, 오지 마, 내 주위에. 나 오면 죽인다 했다, 진짜.
음.
내 주위에 오면 마피아야.
아니, 씨, 뭐, 적보다 팀이 더 무서워, 이거.
<laughs>
내 주위에 오면, 야, 일단은 경훈이, 일단,
그러니까,
백십 방향 다운.
어. 야, 우리 걸렸어, 걸렸어. 서클 걸렸어. 집 하나, 집 하나씩. 내 옆에 오면 죽일 거야, 나.
오케이.
말했다. 아, 탑 텐 이었을 때 내 옆에 오지 마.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이거 무섭다, 이거. 경훈아.
저거, 이 방향 팔십오 위에. 이쪽에.
이백팔십오?
아니야, 태균이 오히려 시민일 수도 있어.
네, 네, 맞아요.
너 진짜 시민이야?
쏜다. 네, 삼백삼십오.
어, 삼백사십.
나 그럼 너네 집에 같이 있을게.
네.
너 왜 날 의심하지 않아?
진짜 있네.
제, 왜냐하면 자기가 마피아니까.
왜 날 의심하지 않아? 그러니까.
혼자하고.
아, 이거 핵 같은데?
뭐야, 쟤.
핵이야, 이 새끼는.
뭐야, 안 보여, 어디 있었는데.
아니, 박히는 게 왜 이래.
이 새끼 핵이야, 그냥.
아, 사운드는 저긴데?
저기 있는데, 아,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깡 핵이야, 얘는.
난, 나는 백 퍼센트 나는 시,
저 핵 잡아야 돼,
지금
시민이야.
일등에, 우리.
삼삼오에 있거든?
안 돼, 쟤 어차피 와야 돼.
어, 도라이, 도라이, 도라이.
와, 쏘는 거 봐.
핵이야, 핵. 쟤 안 와도 돼. 쟤 걸쳤어, 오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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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보여. 나 핵 보여.
어, 쏘걸 잡혔네.
아니야, 여기. 아니, 이거 말하는 거야. 노란 핑 있는데.
음, 핵 같은데, 쟤?
나, 내가 유인해볼게. 싸, 싸봐.
아, 핵 아니네.
아이씨, 쏘는 게 이상한데.
내가, 내가 쏘고 있어. 핵은 아니야. 내가 쏘고 있어.
아닌데, 나?
삼뚝, 삼뚝이야, 삼뚝이. 바위, 한 대.
나이스, 한 대. 세 명 남았습니다.
위에서 싸우는데?
바위에 있어.
응. 바위 봤어.
삼, 사, 오 바위, 삼, 사, 오 바위. 삼뚝한테 때려놨어.
오케이.
맞아, 핵 진짜 많아요.
해솔아, 너 마피아야? 설마? 세 명 남은 거 아니야?
아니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그럼 언니 치킨 먹을게.
어, 조심, 언니 조심하라고. 세 명 남았어. 팀킬 조심.
오케이.
뭔가 어설픈데, 지금 해솔이한테 낯선 여자의 흥미가.
쟤, 쟤 나,
원,
낯선 여자애.
쟤 나와야 되는 거 맞아.
원 좋아요.
서클이라고?
응? 경훈아, 너는 왜 거기 가 있어?
아, 핵 맞다. 야, 야, 핵 맞다. 아, 씨.
핵이지? 이거 어떻게 해?
야, 핵이야.
오빠네 집 가서
야, 나 두 번 기절, 두
뚝배기나 올라갔어.
죽을 거면.
번, 두 번 기절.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각 안 나와, 각 안 나와, 각 안 나와, 각 안 나와.
돌아서, 돌아서 할게. 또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각 안 나와, 각 안 나와.
돌아서.
얘네 열심히 달리고 있었는데? 경훈아, 살려줘.
자기장 안 걸쳐요. 여기 자기장.
하는 중.
근데 늦게 온다.
오케이.
끝에 쪽이라.
형 바로 뛰어, 바로 뛰어요.
얘 어디 뛰었는데?
아, 뛸게, 뛸게, 뛸게. 야, 붙었어, 경훈아.
아, 갔다. 붙었다.
어, 붙었어.
네, 붙었어요.
이거는, 태기 오빠가 만약에 마피아면 죽이면 안 돼. 이 핵 잡자. 어, 담벼락. 그 집에 붙었어.
아, 집으로 들어오세요.
자, 자기장.
나 지금 집 밖에서 보고 있어, 얘. 안 보여, 아직.
집, 집 밖에. 오빠 있던 집 있지?
왼쪽 조,
잠겼다, 얘.
아, 거기 서클이야.
쟤네 자기장 아플 텐데?
아니야, 그,
나 아래, 나 아래, 나 아래.
사운드 들린다. 밖에 있다. 집에 붙었다.
내, 내 밑에.
응.
잠깐만. 쏘면 붙을게, 나. 핵이니까.
오케이.
나이스. 아, 핵 잡았다. 야, 나 뚝배기 좀. 야, 내려오지 마, 너네.
빨리 먹어.
오기만 해봐. 내 근처 오기만 해봐, 진짜. 오지 마, 이제 열 명이야. 어디,
<laughs>
오빠, 오빠, 오빠 누구야?
어디 있어?
오빠 올라오면 쏜다. 오빠, 오빠
나 차,
아, 잠깐, 나 뚝배기만 먹을게.
시민이야?
아니, 차 끌어야
어,
아, 진짜 시민
돼요, 누나.
시민이야, 나.
맞아? 시민이니까 뚝배기를 먹겠지?
어어.
오케이.
야, 알로아, 내 옆에 오지 마, 오지 마, 알로아, 오지 마, 오지 마.
네, 차 끌어야 된다니까.
아, 나 모르겠다. 아, 나 모르겠다. 경훈이도. 잠깐만, 오빠 올라오지 마.
아, 이제부터,
나 쏠 거야.
아, 알아서, 야, 겨, 알아서 플레이하세요, 이제 서로. 야, 이거 근데, 아니,
아니, 알아서가 아니라.
어, 앞쪽에는 없을 거 아니야?
해솔이가 마피아한테 뒤지고, 우리끼리 이러던 걸 수도 있어.
어, 올라오.
나는 해솔이가 마피아 같아, 진짜.
저 진짜 아니에요, 따견님. 저 진짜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는 진짜 해솔이가 마피아거든.
이거, 이거 내 쪽에, 내 쪽에 차 세워요.
개인,
내 쪽으로.
아니, 개,
난 차도 없는데 나 버리고 갔네?
나 아니야.
개인 플레이, 오토바이 있어.
오토바이 있다고?
아, 경훈아, 나 확인, 확인, 확인.
내 앞에.
내가, 내가 쏴줄게, 쏴줄게. 걔 쏴줄게. 기다려봐. 걔 기절, 걔 기절.
이거 와줘야 되는데?
기절, 걔 기절이야. 너 쏘는 기절.
이거 한번 붙여주세요. 차 붙여주세요, 차.
오토바이 어딨지? 오토바이?
붙여줄게. 저 위에 있거든?
뭐야, 이단이, 이단이 뭐야. 이단이 왜, 왜, 왜 이렇게 늦게 가?
아니, 나 차, 차가 없어, 차가 없어. 아니야, 해솔이 이간질하는 게, 잠깐만, 해솔이, 해솔
아, 근데 만약에,
자,
야, 내가 봤을
마피아 같은데?
저 아니에요.
때는, 아, 개인 플레이 하려고 그랬는데 경훈이 새끼 기절해가지고, 씨, 이거. 경훈아, 일단 서클 안에 들어가.
네.
오빠, 경훈이 살릴 거야?
총 집어넣고 들어가. 총 집어넣고, 총 집어넣고 들어가.
네.
총 집어넣고 들어가. 뒤 돌아보지 마.
아, 경훈 수상함.
뒤 돌아보지 마.
설, 설마 이다 언니 아니,
뒤 돌아보지 마.
네.
설마? 있다, 있다.
일단 총도 꺼내지 마요, 그냥.
돌, 돌 뒤에, 언니 돌 뒤에, 엠방향.
뒤 돌아보지 마. 뒤 돌아보지 마. 뒤 돌아보지 마.
씨, 연사로 돼 있어.
우리 원 좋다.
오빠, 내 앞에 돌.
큰일 났다, 이거.
야, 우리 위에도 있었어, 경훈아.
아!
아이고.
위에, 우리, 우리, 우리 위에서 쏜 거야, 우리 위에서.
뭐, 술탄 던졌어요?
저 긴다. 아니, 저 뒤에서 긴다.
저기 소리 들려? 지금?
나이스.
위에 잡았거든?
그 더블유 쪽 위에 있어, 위에.
형, 이거 앞에 연막 가는 거, 연막이에요, 이거 연막. 좀 버틸게.
오케이. 야, 경훈아, 우리끼리 일 등 하자, 이거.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네.
진짜.
우리 시민인가, 진짜?
저기 돌, 돌, 돌에 둘.
오케이.
나
형,
더블유 돌.
아니야.
형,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보여?
뒤에만, 뒤에한테
아,
태규님 이상해.
맞아요, 형.
해솔이가 마피아 맞나 봐.
아니, 따규님 이상해. 막 경호씨 뒤에서 계속, 경호씨 뒤에 계속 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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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솔이 맞아, 야. 해솔이 맞아, 맞아.
앞으로 안 가려고 그러는데 계속?
야, 차 끌고 올까, 저거? 야, 차 끌고 올게, 이거.
네, 끌고 와야 돼.
원패 잡자.
연막 깔게요.
응.
둘 다 시민 맞는 거 같...
이다 언니인가?
아, 이거 앞에 좀 더, 좀 더 앞으로 와야 세워야 되는데.
아, 나, 나, 피 봐, 피, 피, 나 피 봐봐. 피 때문에 그런 거야.
아, 진짜 모르겠어, 이거. 너무 어려워.
아, 차 터뜨려요, 차 터뜨려.
야, 돌.
나, 니 뒤로 와, 뒤로, 뒤로 와, 차 터뜨려야 돼.
아, 그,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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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차, 어차피 터져야 돼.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야, 돌, 돌 하나, 돌 하나. 돌에 하나고 하나를 떴어, 돌에서.
아,
하나 기절.
나이스.
해솔이 마피아 맞나 봐.
떴어, 경원아 떴어.
나 아니, 저, 저, 지, 언니 저 진짜 아니에요.
어, 해솔이가 맞다니까. 왼, 왼쪽 돌에 하나 더.
이거 태규님, 태규님이나, 이거 경호님.
야, 그럼 이다였네, 이다였네.
아니야? 경훈아, 조심해봐. 아니, 태기 오빠도 조심해.
나 아니라니까! 아니, 이거 이다야, 내가 봤을 때 이다였어.
아, 나 진짜 아니야.
이다야, 해솔.
아니, 이거 치킨 먹어야 돼.
야, 경원아 돌, 오른쪽
올라간다.
둘이 조심해. 둘 중에 하나 머리 날라간다, 진짜.
살리는 거야. 저기 살리는 거야, 저거.
저 어차피 자기장 안 켜요.
온다, 온다, 온다.
이다 언니 아니면 따규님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야, 라스트, 라스트가 어디야? 쟤 말고 위치 확인이 안 돼.
시민아,
이다 언니 갑자기 날 몰아가는데?
어, 이다 오른쪽. 쟤 기절, 쟤 기절, 쟤 기절. 흰색 옷 기절. 야, 왼쪽으로.
이다 언니.
이 앞에, 앞에.
야, 경원아 이백사십.
시민이야?
이백사십.
아! 경호씨였어! 야, 이씨!
아! 잠깐만. 어! 와! 와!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경훈이!
와! 와!
수상해했어.
와! 나 진짜, 와! 존나 소름.
아니, 어쩐지 말이 너무 없더라.
아니, 근데, 오빠! 태기 오빠, 오빠 왜 그랬어?
와.
왜 그러셨어요, 문숙씨?
아,
와.
아, 마지막, 마지막에 통.
문숙씨 저한테 왜 그러셨냐고요?
와, 경훈아. 근데 만약에 둘 다 잡으면 어떡하려고 그랬어?
어떤가요? 아니, 계산하고 있었어요.
만약에 너가,
왼쪽에 한 명 있는 거.
와, 계산했대, 와. 와, 존나 소름.
일부러 안 죽였어요.
웬일이야.
일부러 안 죽임.
경훈이가 나한테 약도 다 주고 막.
그때 약 다섯 개
아니.
약도 나도.
넘게 있었어요.
와, 소름 돋는다, 지금. 저거 애들 어디 있는지 다 계산하고 일 대일 상황 만, 이 대일 만든 다음에. 태기
그러니까
<laughs>
오빠.
왼쪽에 아까 누나 죽였잖아요.
아니, 말이 너무 없더라, 진짜로.
아.
아니, 따균이 트롤이세요?
어?
아.
아니, 내가 말을 안 해도 태규 형이 자꾸 말하니까 내가 말할 필요가 없어.
딱연이.
그치? 태규 오빠, 나, 오빠, 오빠 뭐야?
응.
<laughs> 아니, 아니, 씨.
아니, 왜 사람을 못 믿어? 나 시민이라니까.
네가 얘기했으면서!
시민이면 시민답게 행동을 했어야죠!
우리 귤 만땅님이 별풍선 칠십구 개 나있다 감사해요.
아니, 와. 아니, 이건 태규 오빠 때문에 진짜 몰랐다. 진짜. 이 엑스맨이세요?
만땅님 결국에 감사합니다.
따로 지령받은 거 아니야? 당신은 시민이자 엑스맨입니다. 이거 아니야?
그니까,
와.
원래 아까 저 뒤에 나무 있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몰라 죽었어.
쿵떡, 쿵떡, 절구로 빠지게요.
아.
낙연이 와고 절구로 빠지게요.
아.
쿵떡, 쿵떡.
경훈이 존나 똑똑하네.
감사합니다.
아, 망치님 천개
아니, 너무
태규가,
감사합니다.
조용해서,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와, 천 개 개부럽다.
조용했어, 너무.
아, 일 대일 상황일 때 내가 그냥 너무 죽였어야 됐네, 생각해보니까.
와.
아, 감사합니다.
오빠, 와.
고맙습니다.
人参さん、人参さん、黙っててもピン。うさぎ耳にピン、ピン。食べて、食べて、食べてちょわん。